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약간 뒷북이긴 하지만 브롤패스를 구매해보려고 합니다. 스타파크 광장의 미스터리. 바로 사주는 게 좋긴 하지만 뭐 며칠 늦게 사도 큰 그 차이는 없으니까. 자, 아무튼 일단 사주고, 깜짝아. 갑툭튀 무엇? 일단 사주고, 브롤패스는 인정이지. 브롤패스는 해자이기 때문에 스킨 받아주고, 핀도 주는구나. 그렇지. 스킨 받아주고, 엘프리모 스킨이 많긴 한데 하나 더 있어서 나쁠 건 없다. 좋다. 저런 조합에 이제 이 판 벌써 이겼어. 아, 이거 이 판 못 져, 못 져. 이 판 못 져. 지면 엘프리모 접겠습니다. 진짜로. 아, 센터가 이렇게 뚫려버리면 어떡해. <laughs> 엘프리모 접게 생겼네. 아, 근데 앉아, 앉아. 방금은 조금 우리 맥스 형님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괜찮아요. 한 골 정도는 먹힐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네? 한 골 먹었다고 게임 집니까? 질 수 있긴 하죠. 좋다. 몇 대 때리는 거야? 흑! 쫙. <laughs> 되게 의미는 없었는데 시원하긴 했다, 뭔가. 그 뿡 효과음을 넣어놔야 될 것 같은 느낌 쓰였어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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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피카츄 패스! 아, 그렇지. 질 수 없다니까 이거. 잠깐만. 모티스인 거 의식해서 구석에다가. 네, 질 수가 없어. 엘프리모끼리 한번 자웅을 겨뤄볼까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뭔가 웃기네. 평화주의자인데? 평화주의자 엘프리모인데? 텔포 어디로 가냐? 일단 타버려. 어이구, 영 좋지 않은 곳에 와버렸. 으아, 씨. 아, 짜증나. 튀어. 하이. 오케이. 이쪽으로 속도 받아서 마무리를. 그렇지. 좋았다. 경로 예측해서 앞으로 가주기. 또 궁을 채워야 될 것 같아. 오, 뭐야? 에? 뭐지? 이러면 자연스럽게 맥스와 샌디가 티밍을 하는 구도가 만들어질 텐데 상당히 열받는다고 할 수 있죠.
이쪽으로. 아이씨. <laughs> 아, 둘이 누가 이기나 보자, 씨. 맥사 이겼네. 아, 엘프리모가 이런 게 답답하긴 해. 궁이 없으면 그냥 엘붕이어가지고. 엘프리모, 제키, 포코. 야, 씨, 상대 조합 봐라. 국밥에다가 깍두기까지 했네. <laughs> 저 국밥에다가 깍두기 딱 국물 그냥 쳤다. 이거 너무 무리 아니야? 어우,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아, 씨. 근데 그런 거 떠주면 어떡해? 너 바보야? 어우, 한 방에 다 잡을게. 가자, 가자. 패스! 아, 이거 근데 넣을 수 있나? 골대 어디가, 제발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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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이거 진짜 억까다. 뭔가 잘못됐는데? 이게 안 들어갈 수가 있어. 야, 이거 골이다. 아, 못 넣긴. 아, 야, 얘네는 뭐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. 뭐 어떻게 들어간 거야? 이건 아니라고. 이건 아니라고. 아우, 씨, 와, 피 차인 거 봐. 깍두기 자식. 이거 안 들어가지? 아, 궁 잘못 썼어. 아, 몰라. 아, 미치겠다. 쟤 못 넣어라. 진짜 못 넣었네. 근데 이러면 또 할만해요. 슬로우 좋았고. 한 번 더. 오케이. 너는, 아니, 나한테 주는가? 아, 일단 넣었어, 일단 넣었어. 야, 상대방 풀궁인데? 저거 어케 막음? 난 못 막음. 나 막을 엄두가 안 나는데. 오! 야, 스킬 연계 기가 막혔다. 나이스. 잡아, 잡아, 잡아. 나이스! 오케이, 아우, 나 이럴 때 너무 심장 떨려. 바스켓볼을 할 때 골 넣는 게 혹시도 모르니까 이게 뒤에 있다가 막아야 돼. 아씨. 못 넣었어, 못 넣었어, 못 넣었어. 제발, 제발. 아, 2점이야, 2점이야. 괜찮아, 괜찮아. 깜짝아. 오버타임 뭐야. 씨, 골 넣힌 줄 알았네. 아, 들어가야겠다. 아, 몰라, 몰라. 일단 들어가. 야야야, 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오케이. 나 궁 잘못 썼어. 안 돼. 제발 실수. 아, 나 실수했다. 아, 이거 진짜 바보 같다. 아, 실수로 엘프리모한테 공을 던져버렸네. 아, 실수했네. 약간 옆쪽으로 뺄라 했는데. 아, 뭐야. 끝났네. 아, 안 돼.
안돼. 진짜 하, 이거 지네. 이거 뭔 맵이야 이거. 이거 한번 해볼까? 듀얼 엘프리모로? 발리. 야, 여기서 발리 할 것 같더라 씨. 야, 역다봉을 진짜 게임 시작하자마자 3개를 줘버리네 그냥. 와, 나 진짜. 와, 미쳤다. 역다봉 또 먹게 생겼다. 이거 어떻게 잡냐 근데. 이건 아니야. <laughs> 아, 너 진짜 너 양아치구나. 야, 나 정신 나가. 진짜 제발 그만해. 아, 나 뭔가 이 맵 구조 보자마자 발리가 나 떠오르긴 했어. 이거 바로 만나버리네. 아, 이놈 똑똑하다. 궁 안 채워준다. 맞아주면서. 아, 졌다. 와, 이거 악마가 따로 없잖아. 야, 이 쓰레기야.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. 에드거도 피차 마찬가지로 궁을 쓰기가 좀 애매할 텐데. 오, 넘겨버리기? 넘겨준 다음에 펀치 날려주면은 좀 버티는데? 그냥 또 맞춰주고. <laughs> 궁을 끝까지 아끼는 판단. 에드거 좀 자존심 상하겠는데. 하나 피해주고. 그렇지, 이러면 이겼지. 오케이, 이거야. 나 그냥 안 할까? 솔직히 이거 내가 진지하게 하는 것도 스트레스야. 인정? 어? 어? 이게 이렇게 잡히네? 야, 다이아나 너 이건 몰랐지? 나도 몰랐어. <laughs> 다이아나야 몰랐지 이건. 나도 몰랐다. 이거 이렇게 잡는다고? 난 이런 미러전이 재밌더라. 순수 실력 싸움이잖아. 성공 박아. 졌다. 아니야, 이겼어. 어! 아니, 이게 제 보호막에다가 궁도 그거여가지고 제가 좀 불리하긴 해요. 하지만 kiting 할 수 있다. 보호막 못 채우게. 그치, 잘 쳤다. 천천히. 오케이, 좋아요. 이러면 급해지죠? 이러면 오히려 thank you. <laughs> 야, 화 진짜 제대로 나겠는데. 하하하하. 오케이, 좋았다. 이번 영상 끝.